내가 너한테 8800원 요금제가 정말 훌륭하기는 한데
엄마 있잖아, 사람들은 왜 비싼 요금제 사용해? 막 돈 내고.
모야모야패밀리.
응, 문자 왔네. 벌써 데이터를 다 썼다고? 아니, 영상 두 편뿐이 안 봤는데? 엄마한테 바꿔달라 그럴까? 아, 데이터 좀 늘려달라 그럴까? 아니, 근데 또 비싸다고 안 해줄 텐데. 하... 여보세요? 어, 진짜? 아, 나 근데 너랑 이번 달에 통화하는 거 끝임. 아, 나 통화용량 한 4만 넘었을걸? 아, 진짜. 뭐라고? 8,800원? 아니, 근데 이름이 뭐라고, 이름이? 세븐모바일? 세븐모바일? 어, 잠깐만, 나 한 번만 적을게. 어, 다 적었어. 아, 나 근데, 나 잠깐만, 나 이거 엄마한테 말해야 돼. 이거는 정말, 이거 엄마가 해줄 것 같은데? 아니, 엄마가 다 요금제 비싸다고 안 해줬거든. 근데 8,800원이면 해주지 않을까? 알았어. 내가 계약하면 뽀뽀해줄게. 내가 진짜 갈게. 어, 내가 진짜 너 꼭 끌어안아줄게. 진짜. 어, 사랑해. 잠깐만, 나 끊을게. 8,800원이면 엄마가 해줄 것 같은데. 엄마한테 가봐야겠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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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왜?
있잖아, 나 통화용량이랑 데이터 다 썼다?
응. 아니 지금 몇 달, 뭐 한 달 지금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그걸 벌써 다 써.
아, 근데 좀 써.
적기는 좀 적긴 하지. <laughs> 좀 심각하게 적긴 하지.
아니, 근데 유은이가 엄마 있잖아. 내가 아까 유은이랑 통화했었는데 유은이가 있잖아.
응, 응, 응,
8,800원에 지금 나보다 통화용량도 더 많고 데이터도 더 많은 거 알려줬다?
응.
그 요금제?
그런 게 어딨어. 잘못한 거야, 네 친구가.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 뭐였더라? 어, 세븐모바일.
세븐모바일?
어.
에이, 잘못한 거겠지.
아니야, 엄마 진짜 인터넷에서 검색해봐. 진짜. 정말. 아니, 근데 어, 8,800원.
8,800원? 그럼 가봐. 응.
엄마, 내가 찾아줄게.
어, 봐봐, 봐봐. 어, 봐봐. 8,800원 3GB.
진짜야?
응.
들어가 봐. 진짜 뭐가 있네?
응.
세븐모바일?
응, 세븐모바일. 8,800원. 8,800, 0원도 있어.
어머. 이게 뭐지? 비켜봐봐. 엄마가 알아볼게. 유나야, 오늘은 네가 스마트폰 생활을 한 날 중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응? 너 영상 찍은 거야?
뭐 내가 영상은 키긴 했어.
아.
왜냐면 물론 네가 아이폰 11을 받는 순간 엄청 좋았겠지.
어. 어.
하지만 그동안 그 말도 안 되는 요금제로 고통의 나날을 보내지 않았겠니?
근데 목소리 왜 그래?
좀 풀을까? 그런데 드디어 네가 알아낸 그것으로
응. 이거, 왜, 진짜 빨리 왔다.
그게 되게 신청 방법도 간단하고 그리고 배송도 엄청 빠르더라고.
응.
이게 보니까 너도 좋고 나도 좋아. 근데 안 할 이유가 없더라고.
응.
그래가지고 또 잽싸게 신청을 했지. 안에 뭐 들어있어?
이 유심칩이라고 설명.
근데 진짜 빨리 온다. 거의 막 하루 만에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뭐 이런 거. 이게 네 말대로 데이터가 3GB, 100분 통화, 그 다음 문자 100개.
네.
그게 8,800원이래. 말이 돼?
그러니까.
나 몇 번을 봤어. 이게 진짜 맞나. 그리고 그러면 이게 통화 품질이 안 좋으면 사실 그렇게 싸더라도 의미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봤더니 이게 SK잖아. SK7 모바일이잖아.
네.
그러니까 거기에 동일한 통신망을 이용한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통화 품질도 그대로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정보가 없어서, 물론 엄마도 그랬지만 그래서 몰랐던 것 같아.
그럼 한번 팔릴게 보면 안 돼?
좋아.
예, 예.
이게 더 좋은 게 뭐냐면 약정이나 위약금 때문에 그동안 뭐 이렇게 전화기가 혹시 뭐 망가지더라도 집에 뭐 공폰이 있더라도 아니면 전화기가 멀쩡하더라도 이게 우리가 함부로 이렇게 바꿀 수가 없었잖아.
네. 네.
통신사 같은 걸.
네.
근데 이거는 위약금도 없고 약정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필요할 때마다 뭐 폰을 바꾸는 것도 문제가 없고 집에 만약에 새 폰이 있거나 뭐 공폰이 있었다면 그걸로 이용하는 것도 간단하고. 내가 그러니까 이거를 신청 안 할 이유가 1도 없는 거야. 위약금도 없고. 뺐어?
응.
이거를 이제 바꿔끼기만 하면 돼. 너무 간단하지 않아?
응.
이제 거기 절차가 있지? 뭐 절차는 뭐 그거대로만 하면 돼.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니까 보통 엄마도 완전 기계치인데 기계치라도 요거 딱 보면 다 할 수 있겠더라고.
엄마, 나 이거 정말 잘 들리는지 아빠한테 한번 전화해봐도 돼?
그래 봐봐. 나도 궁금해. 근데 잘 안 들릴 리가 없어. SK통신망 쓰는 거잖아.
아빠. 오, 잘 들려.
그래?
어.
그래, 이게 안 될 리가 없어.
아니, 나 요금제 바꿨다. 응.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아빠 있잖아. 8,800원인데 3GB 준다?
이제 아빠한테 데이터 안 달라고 막 빌어도 되겠다.
응. 아빠랑 이제 실컷 통화해도 돼. 100분 동안 통화할래? 알았다. <laughs>
근데 8,800원짜리 요금제도 훌륭하잖아?
응, 응,
근데 이제 조금 약간 아쉬운 게 너가 나한테 전화를 정말 많이 하잖아.
응, 맞아.
학원 갔어, 학원 도착했어, 학원에서 출발해, 뭐 하여튼 정말 많이 하잖아. 그래서 요거 다음 요금제가 지금 프로모션을 하더라고. 그래서 2GB에 통화 용량이 2000분, 문자 2000개.
2,000분?
근데 이게 13,200원. 완전 싸지?
헐. 응.
근데 이게 약간 데이터가 내려갔단 말이야? 그럼 그 다음 게 4GB에 2000분에 2000건. 이게 15,400원? 그 다음에 또 그 위에가 6GB에 2000분에 2000건, 19,800원.
헐.
어떻게 됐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보다 저렴한 거는 100%야, 100%. 그래서 <laughs>
대박. 세상 사람들!
내가 너한테 8,800원 요금제가 정말 훌륭하기는 했는데 너의 나이를 고려해서 15,400원, 4GB, 통화용량 2000분, 문자 2000개로 개통시켰습니다.
네. 진짜? 엄마 있잖아. 사람들은 왜 비싼 요금제 사용해? 막 돈 내고.
몰라서. <laughs> 엄마도 몰라서 그런 거고, 그리고 아마 이게 알뜰폰 요금제인데 그 인식이 잘못돼서 그런 것 같아. 그 알뜰폰 요금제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 뭐 애기들만 사용한다고 엄마도 그런 인식이 있었고, 뭐 그런 거는 전화도 잘 안 터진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제일 사용을 많이 하는 게 20대에서 40대까지래.
네.
그러니까 이제 아마 20대부터 40대가 정보도 빠른 세대고, 지금 딱 이제 실제 이렇게 사회생활 하면서 그 사람들은 빠르게 돈 절약하면서 이미 이 요금제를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쓰고 있었더라고.
아, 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저가항공 생겼잖아.
아, 아, 네.
저가항공 타봤지만 뭐 이렇게 무난히 가잖아.
엄마, 나 있잖아. 그러면 그 옛날 폰 있잖아. 세븐 플러스.
응.
그거로 이거 그거 개통시켜가지고 통하는 거 어때?
응. 누구랑?
팬분들이랑.
팬?
응.
헉, 기발하다. 막 너랑 통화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대형 채널에서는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
응.
전화번호 공개해서.
맞아.
근데 요금제가 저렴하니까 우리도 그런 거 해볼만 하겠다.
맞아. 그리고 또 2,000분.
아, 그러네. 헉, 괜찮은데?
어머야, 근데 이거 유튜브 잘 되는지 한 번만 연결해볼게.
그치. 데이터가 또 많아도 연결이 잘 안 되면 그거는 충격적인 거잖아?
헉! 돼.
네? 빨라?
응.
아, 그리고 아까 네가 그렇게 궁금해하던 33,000원 무제한. 어?
응.
그거는 네가 앞으로 엄마가 지금 데이터가 올려줬잖아.
응.
근데 이제 문제가 날 수도 있는 거잖아. 네가 계속 유튜브를 본다든지. 그래서 네가 행동을 잘 하면 무제한으로 바꿔줄게.
아, 그러진 않을 거야. 이 맨날.
왜냐면 33,000원에 무제한하면 완전히 이득이잖아.
네.
타 통신사랑 비교했을 때도 약 26,000원이 저렴하더라고. 그럼 이게 만약에 그런 거 약정 있잖아. 다른 통신사들은. 그럼 2년 약정만 해도 62만 4천 원이야. 이걸 다 절약할 수 있다는 거야.
음.
약정도 없고 요금제도 싸니까. 근데 심지어는 요금제랑 뭐 데이터 용량 이런 것도 훨씬 많아. 데이터, 음성, 문자가 무제한인데 33,000원이야. 그리고 11GB를 만약에 다 소진을 하면 2기가씩 더 줘.
네.
그것도 다 쓰면 또 이제 3MB per second. 보통은 1MB per second인데 이거는 3MB per second니까 훨씬 빠르다는 얘기거든.
어. 음.
SK7 모바일 요금제 덕분에 너도 만족을 했고 우리 집 통신비도 지금 굉장히 크게 나가고 있었는데 이제 엄마랑 아빠랑도 좀 바꿔야 되겠어.
음. 음.
그러면 통신비 절감이 내 생각에는 진짜 반 이상으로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
아빠도 무제한, 엄마도 무제한.
음,
한 명한테 10만 원이었잖아.
음.
근데 또 이 요금제로 하면 무제한이 세 명한테 99,000원이야.
아, 그렇게 되네. 뭐 거기 은근슬쩍 너도 껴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이거 친구 덕분에 이 세븐모바일, 아, 진짜 350MB에서 3GB.
전에 350메가바이트였어요?
네.
아, 충격적이네.
아, 근데 그 친구 진짜 계약하면 제가 지금 진짜 뽀뽀해줘야겠어요. 너 딱 기다려.
그래야 되겠다.
<laughs> 아, 진짜 여러분들도 만약 저처럼 이렇게 뭐 데이터도 적고, 통화 용량도 적고 해서 고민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머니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가지고 한번 이걸로 바꿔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너처럼? 아, 좋은 정보네요.
네, 맞아요.
나도 지금 이거 찾아보다가 정말 좋은 정보라고 생각해서 그냥 바꿔서 껴줄 수도 있었는데, 영상을 만들었고요. 뭐 이렇게 정보, 사실 우리가 유튜브 보면서 재밌는 것도 좋지만 정보를 얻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SK7 모바일. 빠빠이.